길들일 글러브는 언더아머 외야용 글러브인데요. 품번은 일삼공공육칠일 번이라는 어, 외야용 글러브고요. 많은 프로 선수들이 일본 프로야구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이제 뭐 김현수 선수도 사용했던 어, 브랜드의 외야용 모델이고, 또 색깔도 같은 컬러죠. 그리고 이제 예전에 나성범 선수도 실제로 사용했던 글러브고요. 지금 일본 프로야구에서는 또 수많은 많은 선수들이 또 사용을 하고 있는 모델입니다. 외야 글러브 중에서 사이즈가 굉장히 좀 어, 길게 나와 있어서 국내에서도 되게 인기가 있는 모델인데, 특히 이 글러브는 이제 moist steer hide로 제작되어 있어서 무령부했을 때 글러브의 어떤 어, 가죽의 느낌과 촉감이 더 좋아지고 글러브가 더, 어, 잘, 그러니까 무령부에 굉장히 적합한 글러브예요. 그래서 이 글러브는 지금 무령부를 하고 있습니다. 무령부를 해서 형태를 좀 만져주고, 색깔도 지금 제가 이게 카메라가, 어, 그냥 갤럭시 갖다가 대충 찍고 있는 상황인데 색감이 잘 살진 않지만 실제로 봤을 때 색감이 굉장히 이뻐요. 이 글러브는 이제 박스 타입으로 길들일 건데요. 박스 타입은 글러브가 디귿자로 길들여지는 형태를 말-, 말하는데, 볼집이 깊어서 이제 외야용 글러브에 가장 적합한 형태예요. 새끼손가락 쪽에 힌지 부분을 때려주고요. 글러브를 이렇게 봤을 때 박스 형태로 형태를, 어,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럼 옆에서 보면 박스 형태라고 한다고 하면 이제 이, 이 옆에 각도 이런 식으로 글러브가 나와서 조작성이 용이하고 볼집이 깊어지게 되는 효과가 있는 거죠. 지금 이 글러브는, 어, 이번에 이벤트 기간에만 글러브를 다섯 개째 구매해 주시는 분인데요. 그러니까 물론 그 이벤트 기간 바로 전에 구매하셨다가 또 추가로 구매하시는 글러브들이에요. 이런 글러브 길들일 때 가장 중요한 게, 어, 이 끈이 쉽게 늘어나게 되기 때문에, 어, 쉐이퍼질을 할 때 볼집 쪽을 때려야지, 이게 이 끈 쪽에 같이 가버리면 이 끈이 여기가 이만큼 늘어나게 되거든요. 그러면 처음에는 와, 볼집이 깊어졌네, 어, 길 잘 들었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는, 어, 다른 거죠. 볼이 볼집에 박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웹 쪽에 박히게 되고, 또 웹 쪽은 지지해주는 게 이제 끈밖에 없기 때문에 웹 쪽에 박히는 게 아니라 웹에서 글러브가 돌게 되는 현상이 생기는데, 그래서, 어, 글러브는 꼭 볼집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손바닥 쪽에 나 있어야지 글러브 길이 편해요.
그래서 이렇게 때려주고 때려주면 다시 형태를 잡아주고요. 이런 과정을 여러 번 거치면서 어, 특히 이렇게 좋은 글러브의 가죽은 어, 가죽의 표면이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, 대신에 가죽의 전체적인 건 부드럽지만 굉장히 강해요. 그렇지만 겉에 표면은 부드럽기 때문에 이 부부, 부드러운데 강한 힘을 때리게 되면 가죽에 상처가 나고 가죽에 데미지가 생기는 거죠. 그렇지만 적은 힘으로 힘을 꾹꾹 눌러서 쉐이퍼질을 해주게 되면 겉에 가죽에 있는 상처가 나지 않으면서 가죽에 힘 전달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과정이 어떤 글러브 길들이는 것 중에 굉장히 노하우 중에 하나예요. 무조건 힘으로 볼집을 많이 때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글러브의 어떤, 어, 어, 해, 이 어떤 글러브의 형태들이나, 어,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자재들이나 가죽의 특징이나 어, 글러브의 가다 이런 걸 이해하고서 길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이제 그런 부분인 거죠. 자, 이것도 이제 대략적으로 제가 원하는 모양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 상태로 좀 내비두고, 어, 글러브가 건조되면 다시 한번 글러브를 잘 만져서 마무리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